네, 안녕하세요. 이월 삼일 라쿤 주식티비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야근을 하고 집에 좀 늦게 오다 보니까 방송이 좀 늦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늘 코스피 지수부터 살펴보면 코스피 삼 거래일 동안 계속 지속적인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일 점 공육 퍼센트에서 마감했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일 퍼센트 네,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 뭐 삼 분봉으로도 봐도 오늘 초반에 좀 많이 셌다가 조금 하락 밀리다가 다시 올라오는 흐름. 네, 코스닥도 오후 들어서는 조금 올라가면서 하락폭을 없애고 상승으로 돌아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늘 개인이랑 외국인, 외국인이 그래도 한 사천억 정도 매수하면서 지수를 좀 끌어올렸다고 보시면 되고요. 코스닥 같은 경우는 기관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, 그리고 개인 홀로 매수를 하였습니다. 뭐 외국인은 뭐 살짝 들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저는 오늘도 한 이십만 원 정도 실현 손익을 거뒀습니다. 제가 좀 그동안 믿고 있었던 조이시티가 오늘 다시 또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그래도 꽤 어제에 이어서 이십만 원대 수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. 좀 기분이 좀 좋은 것 같고, 오늘 뭐 솔루엠이랑 네, 조이시티도 매매, 아, 솔루엠이랑 에스씨디도 거래를 좀 했습니다. 네, 자세하게 살펴보면 오늘 네, 오늘 솔루엠 먼저 설명드리면, 솔루엠이 네, 오늘도 사실 빠지긴 빠졌는데 오늘 장초에 사실 좀 많이 또 밀길래 제가 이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요쯤이죠. 요쯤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이게 체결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체결이 되고 조금 있다가 반등을 열 시쯤에 주면서 이게 삼만 사백 원까지 갔거든요. 그래서 삼만 원 정도에 다시 또 걸어놨는데 이게 또 체결이 되면서 뭐 금액으로 보면 한 십이만 원 정도인데, 일단은 뭐 요 정도 똑같이 산 거를 다시 팔면서 평단가를 좀 많이 낮췄습니다. 그리고 쭉 다시 또 밀리면서 횡보를 하면서 뭐 이십팔 층에서 마감은 했는데, 그래도 아직 좀 지지를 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 안심이긴 한데, 어, 이거를 한번 저는 솔직히 오전에 조금 더 갈 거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조금 불안한 점도 있는데 그렇게까지 뭐 사실 제가 뭐 높은 가격에 산 게 아니라서 조금 더 기다리면서 좀 상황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회사 자체는 괜찮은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뭐, 뭐 한 번은 더 튀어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 뭐 기사도 한 개 띄우긴 띄웠더라고요. 보니까 오늘 기사가 오늘 기사가 어떤 거, 아침 오전에 기사가 어떤 게 띄워졌냐면, 네, 뭐 요런 기사가 한 개 떴긴 떴는데, 뭐 이에스엘 사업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뭐 수주했다면서 요런 게 기사가 떴긴 떴는데, 요 기사가 뜨고 좀 오른 것 같기도 하고, 뭐 지속적으로 이런 것은 뭐 좋은 것 같고, 네, 그래서 뭐 주가는 관리한다, 관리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일단은 뭐 내일도 한번 좀 지켜보면서 좀, 네, 일단 튀어오르면 좀 팔도록 하겠습니다. 에스씨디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섹터 자체가, 네, 콜드체인 자체가 오늘 태경케미컬도 좀 상승이 많이 이루어졌거든요. 오늘 최대로 오늘 십삼 퍼센트까지 가면서, 네, 덩달아서 오른 것 같고요. 그래서 음, 사실 뭐 흐름은 되게 좋다기보다도 그때 많이 급락을 했기 때문에 뭐 서서히 좀 들어올릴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. 아직 뭐 백신에 대한 기사는 뭐 계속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조금 비중을 또 오늘도 조금, 조금 더 드러냈고요. 그래서 음, 본전에서 좀 팔았는데 일단은 이제 조금 반등은 줬으니까 위에서 오면 좀 내일부터 좀 더 계속 팔도록 하겠습니다. 조이시티가 오늘, 그리고 대망의 조이시티인데 오늘 계속적인 오늘 상승이 이루어지면서 일 차적으로 구천팔백팔십 원 정도에 팔았거든요. 요때 튀어오를 때 팔았고, 아, 요때였죠. 요때 팔았고 다시 조금 밀리다가 네, 만 백오십 원에 또 백 주를 팔았습니다. 네, 그때 뭐 댓글 달아주신 분이 있는데 좀 절반 정도는 매도를 제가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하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네, 뭐 결과를 궁금하긴 한데 뭐 댓글 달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잔고 같은 경우는 네, 이백팔십만 원대 아직까지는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지놈 같은 경우가 아직까지는 또 계속 하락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게 손실폭이 더 커져서 좀 아쉽긴 한데, 일단은 뭐 이건 존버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랑 에스맥 같은 경우가 한 이백 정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손실이 큰 게 아쉽긴 하고, 조이시티 같은 경우는 이게 백 주를 남겨놨는데 이게 조금 특이한 건 뭐냐면 이게 오늘, 오늘 기관이나 외국인이 정말 많이 들어왔거든요. 뭔가 있는 것 같아서 좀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딱히 기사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뭐 루머 정도라서 뭐 제가 공식적으로 마-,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, 뭐 그냥 게임주 자체가 오늘 뭐 대체로 올랐다는 정도 기사밖에 없는 것 같고, 네, 뭐 이런 거밖에 없죠. 근데 아직 뭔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냥 실적 보고 이거를 매수를 했는지 아니면 다른 모멘텀이 있는가 싶어서 일단은 저도 백 주는 남겨놨고요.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좀 추가적인 상승이 오면 뭐 정리를 좀 할 생각입니다. 네. 일단 뭐 십 퍼센트 이상 지금 거의 뭐 수익권이기 때문에 팔고 일단 차익 실현하는 게 좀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목표했던 뭐 주가는 꽤 왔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요. 뭐 나머지 종목들은 뭐 지금 고만고만한 것 같습니다. 네, 고만고만한 것 같고, 그리고 지수에 대해서 아까 설명을 못 드린 게 있는데, 뭐 해외 증시도 지금 오늘 좀 지금 양호한 편이라서 괜찮은 것 같고, 뭐 다우 같은 경우도 뭐 한 네 시쯤이랑 지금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비슷한 것 같고, 내일도 사실 뭐 급락하진 않을 것 같고, 뭐 일 퍼센트 내외 정도에서 제 생각에는 좀 갈 것 같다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. 네, 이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, 네, 콜드체인 말씀드렸고, 네, 쿠팡도 뭐 비슷비슷한 것 같고, 아, 이거 세아피엔씨 오늘 좀 많이 올라왔네요. 화장품 중에서는 코리아나랑 세아피엔씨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좀, 좀 갭 띄우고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. 네, 카뱅 쪽은 지금 뭐 에스이십사가 아직까지도 네, 놀고 있는데 조금 더 눌리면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한 십이 층 정도에서 매수하시면 그래도 뭐 제가 봐서는 분할로 들어가시면 뭐 오 퍼센트 이상은 좀 수익 내지 않을까, 네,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
네, 그래서 요 정도만 오늘 설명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밤이 깊기도 했고 오늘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월 삼일 라쿤 주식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